이상하다 했어. 다시 하자. 오케이. 옆에. 아, 유에, 아니, 유에프오. 아, 잠깐만, 어디서 온 사람이야, 이 사람. 아니, 잠깐만, 나 채팅창 아니, 유에프오. 아, 아, 야, 핫클립 도대체 어디까지 간 거야? 싸바! 싸바! <laughs> 나 저거 읽을 줄 아는데, 싸바! <laughs> 나 저거 읽을 줄 아는데, 싸바! <laughs> 어, 싸바베. 어, 샤바 아니고 싸바. <laughs> 나 궁금한 거 있는데, 여러분. 내가 윈도우 몇인지 정확하게 알려면 뭐, 뭘 들어가서 봐야 내가 윈도우 몇인지 알아? 제어판? 아, 오케이. 제어판 들어가면 내가 정확하게 윈도우 몇인지 알아? 내가, 내가 윈도우 몇으로 해달라고 얘기해서 해놓고서 윈도우 몇인지 생각이 안 난다고 한다. 오케이. 세븐. 윈도우 텐이라고? 백업에 세븐으로 돼 있는데? 시스템 속성. 아, 그러네. 텐이네? 뭐야, 아까? 뭐야, 아까 윈도우 세븐이라고 나와있던 거? 텐이네?
その日、人類は思い出した。奴らに支配されていた恐怖を。
이게, 이게 이렇게 원래 돼 있었어요, 여러분. 보여요? 이렇게 돼 있는 게? 좀 전에 목소리 안 들렸죠? 제가 얘기할 때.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얘로, 얘로 바꾸면 소리가 아예 안 나는 거 같아요. 이렇게 아예 바꾸잖아. 그럼. 안 나죠? 안 나지? 안 들리지? 안 나죠? 안 나지? 안 들리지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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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... 아, 진짜. 아, 안 찍히면, 소리가 안 찍혀지면 여태까지 쓴 게 내가 캠 마이크로 썼다는 게 증명이 되는 순간이야. 하나, 둘, 셋.
온 세상에 울리는 말 뜨거운 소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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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찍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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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 또라이인가? 아, 진짜 또라이인가? 내 집 미... 괜찮아. 부, 부, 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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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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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